안녕하십니까, 울산 걸선생입니다. 저는 지금 주전해안 노랑바위 앞입니다. 어제는 북동풍이 너무 심해갖고 당사에 갔었는데 한 20명의 꾼들이 있었어요. 그 중에 저희 일행 한 명이 CR급 30cm급 벵에돔 한 마리 잡고 뭐 짠챙이 몇 마리 나오긴 했는데 CR급은 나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영상에 담지 못하겠고 다음 주도 날씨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꽝을 치든 말든 영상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 원래 저 용암 쪽이나 용암민박 앞이나 아니면 당사에 갈래 했는데 오늘 우리 동호회 회원님이 노랑바위에 있어서 여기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원해요.
물이 시원하다. 근데 공기가 차가워 뭐 하지? 여행 언제라고?
다음 주요.
오, 왔다. 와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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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렇게.
아니야?
이렇게. 어이구.
뱅에다.
오, 왔다.
뱅에요. <laughs> 잘했죠? <laughs>
아, 이거
네, 첫 곡이에요.
와, 이거 진짜.
와, 왔다. 아이, 부럽다.
왜?
야, 뱅인데? 역시 고수십니다.
<laughs>
아!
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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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얘였네, 야! 야!
라라라라라라.